이 영화 이거 어디 갔노? 또 자빠지 사고 있네. 아, 어제 뭐 했는데? 뭘 손대고 새끼인데 저 가게 문 닫고 어디 간가 해가 저거. 가슴 다 펴놓고 이거. 씨.
<laughs> 뭐고?
뭐 했노 니?
야, 이 씨발 미친 거 아이고. 야, <laughs> 야, 니 미친 거 아이가, 임마, 이거. 야, 112 신고한다, 이 새끼야. 이 새끼, 잠이 하나 다 깨보네. 마, 미친 거 아이가, 니.
니 뭐 했노 어제 니? 뭐 했는데?
야, 미친 거 아이가. 자치, 이 새끼야. 뭐, 임마.
손 좋았네?
와, 씨, 깜짝 놀래라, 이 새끼야. 어?
좀 좋았네?
조금.
눈 뜨니까 싫었겠네.
<laughs> 깜짝 놀랐다, 이 새끼야.
무슨 꿈 꿨노?
여자가 만지는 꿈 꿨는데, 미친 거 아이가, 니, 임마. 이 새끼, 이거, 안 되겠네.
그 좀 느낌 좋은데 한 번 더 맞으면 안 되나?
3만원 또.
3만원.
대신 선물이다.
3천, 3천원.
선물이다, 이 새끼야.
그러면 오늘 주면 4만원 저번하고 4만원 줘야 되나, 어저하고.
미친 거 아이가, 이거. 깜짝 놀랐네, 이거. 아, 3만원 주고 만지라고, 이 새끼야.